열일곱 살이고요. 지금 중학교 삼 학년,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요. 삼육재활학교 특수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인지도 좋고 사랑도 많이 받는 성격도 아주 발랄하고 착한 <laughs> 아들이에요. 처음엔 건강한 아이로 나왔고요. 세 살, 네 살 되던 해에 감기 폐렴으로 인한 경, 열경기 때문에 뇌 손상을 입어서 뇌성마비 일 급 진단을 받고 지금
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몸이 불편했을 정도고 이제 인지 능력은 되게 참 좋았었던 아이인데 어, 작년부터 파킨슨 병을 앓게 되면서 몸도 심하게 뒤틀고 있고, 그래서 혼자 일상적인 생활은 하지 못하는 상태이고, 그러면서 여러 가지 심리적인 상태나 정서적인 상태도 어, 하루에도 몇 번씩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어머니는 어, 그 뇌경색으로 쓰러지셨다가 한 이십육 일 만에 이제 깨어나셔서 이제 그 이후로 이제 한쪽이 다 좀 불편하세요. 그 팔과 다리가 조금 불편하신데, 어, 그래도 거기까지였는데 이제 그 희철이가 그 파킨슨병 판정 날 때쯤 해서 어머니도 그 암 판정을 받으셨어요. 그래서 어머니도 지금 이제 항암하고 여러 가지 치료들을 시작해야 합니다. 희철이는 그 글을 되게 잘 쓰는 편이에요. 그래서 그 학교에서도 그 어떤 불편한 몸으로 계속 그 글을 쓰기도 하고 여러 상을 타기도 했었어요. 사실 희철이는 어머니가 아프다는 얘기도 그 어떤 글로 적고 싶었는데, 어머니가 아프시다라는 말을 적으면 정말 아, 어머니가 아파서 자신을 떠나버릴까 봐 그게 두려워서 차마 어머니가 아프다, 우리 엄마가 아프다라는 얘기를 하지 못했다라는 얘기를 전해 들었어요. 어떤 자신의 치료를 하지 않더라도 희철이만 어떻게든 건강해졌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, 또 희철이는 어, 자신은 어떻게 돼도 괜찮으니까 엄마가 건강했으면 좋겠다.
아니, 엄마가 있어야 내가 힘을 근데 왜 나 같은 사람들은 왜 엄마에게 모르겠어요.
우리 아이한테 해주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일들이 많은데 너무 요즘 들어서 바짝 작아지는 내 자신이 너무 미워요. 여기에서 희철이가 더 자꾸 이상 반응을 보이는 것이 참 무섭습니다.
희철이는 스무 살 차이 나는데 저에게 계속 형이라고 불러도 되냐고, 형이라고 그러면서 제 생일 때는 뭐 생일빵이라고 막 저를 때리기도 하고, 그게 제가 해줄 수 있는 이제 역할인 것 같아요. 우리는 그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한 가지, 그 한 가지를 순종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.